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드디어 우리가 알트코인 불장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면서 솔라나 코인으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이 점차 빠르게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솔라나 호재 관련된 소식들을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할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솔라나 코인 투자 대응 자료집도 준비를 해왔고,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제가 이 자료집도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 지급 드리는 투자 지원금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오백만 원까지 드리고 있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남녀노소 누구나 조건 없이 받아가실 수 있는 정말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 오백만 원 받아가시는 방법은 제가 여러분들 영상 중반쯤에 설명 자세하게 드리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가 이 솔라나 코인으로 수익이라는 걸 만들기 위해서는 얘가 가지고 있는 호재 일정을 좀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lockup 해제 일정이 빠르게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걸 바꿔 말하면은 확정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이 찾아오고 있다. 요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 lockup 해제를 간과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 찾아다니시는 분들이 있을 정도로 이 lockup 해제를 통해서 수익까지 만드는 방법이 생각보다 쉽다라는 거예요. 이 lockup 해제라는 게 일어나면은 보통 십 퍼센트 이상 급락이 나옵니다. 왜냐면 잠겨있던 lockup돼 있던 물량들이 한 번에 풀리기 때문에 이 정도로 급락이 나오는데요. 세력들 있죠. 세력들 입장에서는 수천억 원 단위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십 퍼센트만 하락하더라도 정말 수백억 단위로 손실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얘네 세력들은 lockup 해제가 일어나기 전에 일부러 가격을 의도적으로 가격을 펌핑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고점 찍고 거기에서 물량을 정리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세력들이 lockup 해제를 이용해서 돈을 버는 방법이고요. 그래서 세력들은 이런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고 lockup을 핑계로 가격을 펌핑시킵니다. 그리고 본인들이 정한 이 목표 가격에서 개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넘기고 탈출하죠. 개미 입장에선 정보가 없습니다. 본인들이 매수를 한 구간이 세력들이 털고 나가는 자리인 줄도 모르고 가격이 상승할 것 같아가지고 매수를 한다라는 거죠. 하지만 실제로 세력들이 이미 털고 나갔기 때문에 더 이상의 상승이 일어나기는 어렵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솔라나 코인으로 수익이라는 걸 만들기 위해서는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호재 일정을 토대로 이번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를 준비를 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 두 가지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요. 이십오 년도 하반기 불장 대비해서 해제 목록, 그리고 세력들 목표가, 이 두 가지만 알면 여러분들이 이공이오 솔라나로 반드시 수익을 만들 수가 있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저는 이미 수익을 낼 만큼 내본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정보를 얻어가지고 수익이 나신다면은 제 채널 구독을 해주시고 항상 올리는 영상마다 봐주실 거 아니에요. 저는 그런 식으로 유명세를 좀 얻고 싶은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그 유명세를 얻는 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달을 해드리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저한테 다가온다라는 겁니다. 자, 아까 보여드린 솔라나 코인의 투자 대응 자료집에 사실 다 있거든요. 재단의 lockup 일정 있고 이십오 하반기 세력 매수가 목표가 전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단계별로 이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관련된 내용들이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불장이 왔을 때 이 솔라나 자료집을 가지고 있냐 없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벌 수 있는 수익이 정말 하늘과 땅 차이가 날 것이다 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면서 영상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받아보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육칠이 삼일사구 번호로 문자로 오메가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문자 답장으로 방금 보신 이 피피티 있죠? 이 피피티 대응 자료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팔육칠이 삼일사구 번호로 오메가라고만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피피티 자료를 보는 것과 안 보는 것의 차이는 정말 내 수익이 천차만별로 차이가 날 수도 있다라는 거 유념하시면서 아직도 안 받아가신 분들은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오메가의 백 퍼센트 무료 지급 투자지원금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거 저희가 지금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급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일단 우선적으로 한번 받아보시라 이거예요. 이 오백만 원 받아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걸로 무엇을 하느냐, 바로 여기 있는 이 억대 시드머니 프로젝트에 참가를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돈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백만 원씩 다섯 종목으로 나눠서 진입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 다섯 종목들은 저희가 다 알려드릴 거고, 밈코인 관련돼 가지고 엄청난 수익률을 보이는 친구들입니다. 자, 이 최대 오만 퍼센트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이 종목들, 여러분 이번 불장 정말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 참여하시면 되고요. 오 년, 육 년에 한 번씩 오는 이 마지막 알트코인 불장, 더 이상 기다리지 마시고 이번에 큰 수익 내면 된다. 백만 원으로 오만 퍼센트의 수익만 나더라도 오억 원입니다. 여러분들 이 억대 시드머니 프로젝트 화면 상단에 있는 공일공 팔육칠이 삼일사구 번호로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에도 이렇게 폭등을 하는 코인들은 계속해가지고 시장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만 모를 뿐이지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은 이런 코인들 하나만 찾아가지고 인생을 역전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에 빨리빨리 올라타셔야 되고요. 얘네 같은 경우 정말 이 백만 원이라는 소액 금액으로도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 너무나도 쉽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대박 코인들을 놓치는 이유는 정보도 부족하고 이 확신이란 게 없어서 그렇거든요. 얘가 오를 거라는 이제 확신이 없잖아요. 이러한 문제 해결 방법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바로 이 코인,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은, 오랫동안 살아남은 전문가들과 함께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서 상당히 오래 살아남은 사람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게 투자 지원금까지 이렇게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오백만 원이라는 금액으로도 여러분들 우리가 오억도 벌 수 있고 일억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여러분들이 혼자 하는 것처럼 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대출받고 빚내가지고 코인 투자하다가 청산당하고 정말 하루하루 고난의 연속으로 살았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이렇게 힘들게 하루하루 지내시는 분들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렇지만 여러분, 저는 이겨냈습니다. 어떻게 이겨냈냐고요? 정말 간단합니다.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 이겨본 사람과 함께 했기 때문인데요. 저한테도 이런 스승이 있었고 여러분들한테도 스승이 있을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보다 더욱 오랫동안 투자하고 실제로 수익금, 수익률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사람으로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스승님이 돼주겠다 이거예요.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과 함께 하는 건 너무나도 다를 겁니다, 여러분들. 저랑 함께 하시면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분명하게 이겨낼 수 있다고 제가 장담을 드립니다. 여기 현재 저희 교육방 각종 정보들과 전략으로 많은 분들이 정말 큰 수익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지원금 급등코인 수익률 이벤트까지 들어오신 모든 분들 직접적으로 도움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교육방 백 퍼센트 무료로 진입 가능하시고 앞으로 다가올 알트코인 불장과 각종 백 배 이상 상승 가능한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교육방에 들어오신 분들도 현재 시장에 여러분 흐름을 놓치지 않게 제가 항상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금 그리고 수익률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투자 지원금과 교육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 오메가라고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급을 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연락만 주시면은 직접적으로 오백만 원 투자 지원금과 함께 교육방 입장까지 직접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